야구에서 투수가 타자를 향해 공을 던지는 것을 피칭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스타트업이 투자를 받기 위해 투자자들에게 아이템을 소개하는 것도 피칭이라고 합니다. 투수가 공을 던지듯이 상대방에게 내 아이템을 확실하게 전달시키기 위한 발표라는 의미에서죠. 피칭을 할 때에는 무엇을 중점으로 둘 것인지를 알아야 합니다. 대부분의 스타트업은 사업 계획서를 발표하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중요한 것은 투자자들을 매료시키는 것입니다. 제품이 시장에 꼭 필요한지, 고객들에게 충분한 가치를 제공할 것인지 등 제품의 핵심과 성장 가능성 위주의 정보를 전달해야 합니다. 또한 구체적인 수치 자료를 활용하고 간결하게 핵심 메시지를 전달해야 합니다.